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성바오로딸 수도회 배기선 영덕막달레나 수녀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 아주 쉬운 실천사항이었죠. 한번 실천해 보실 수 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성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미사 전례라는 것이 교회, 그러니까 하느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이들의 모임인 교회가 하느님께 드리는 공적 예배라고 한다면 모두 함께 마음을 모아 조화로운 음률에 하느님께 대한 기도를 담는 성가는 교회의 공동체성을 드러내는 하나의 아름다운 몸짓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 천주교 사목지침서나 가톨릭 교회 교리서와 같은 문헌들에서 성가는 전례 참여자들에게 찬미와 감사와 기쁨의 정을 일으키고 공동체를 일치시키며 전례를 더욱 성대하고 완전하게 만드는 전례의 필수적인 부분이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이겠죠. 제가 수녀원에 입회하고 공동체와 함께 미사에 참례하면서 모든 것이 새롭고 아름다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저에게 인상 깊었던 것이 저희 수녀님들께서 영성체를 하러 대열에 나가시면서도 성가책을 들고 나가시면서 계속 성체를 영하기 전까지 성가를 부르시는 모습이었어요. 처음에는 본당처럼 성가대나 선창자가 없으니까 성가가 끊어지지 않게 하려고 마음을 쓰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사실 저희 수도회가 그렇게 회원들의 숫자가 적은 공동체는 아니었기 때문에 한두 사람쯤 성가를 부르지 않거나 또 잠시 성가가 끊어진다고 해도 전체 미사 전례의 성가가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는 일은 잘 없었거든요. 입회하고 한동안 수녀님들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숙고하게 되는 부분이었어요. 수도회에서 살아가면서 아, 이것이 각자 맡은 자리에서 충실히 소임을 다하는 것, 홀로 그리고 함께 걸어가는 길에서 드러나든 드러나지 않든 그 하나의 지체로서 소홀함이 없게 한다는 점에서 공동 책임감과 가족 정신이 담겨있는 큰 사랑의 배려였구나 하고 차츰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또 성가하면 너무 유명한 말이어서 성가대 모집 포스터에 자주 등장하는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의 말씀도 떠오르는데요. 그렇죠. 성가는 두 배의 기도다. 네. 그냥 드리는 기도보다 성가가 더 효력 있는 기도라는 의미일까요?
제가 이것이 궁금해서 여기저기 조금 검색을 해보았더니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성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노래는 사랑의 행위라고, 사랑을 담고 전하는 최고의 표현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도가 하느님과의 깊은 만남이고 그 만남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또 하느님께 대한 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고백의 시간이라면 사랑을 전달하는 가장 적합한 도구인 노래가 그리고 성가가 효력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그런 깊은 의미가 담겨 있지 않을까 헤아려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헌신이고 투신이라고 하잖아요. 어머니가 어린 자녀들을 돌볼 때 모습을 보면 한순간도 끊임이 없이 돌봄의 눈길과 손길을 거두는 법이 없습니다. 오늘은 피곤하니까 내가 얘를 돌보지 않겠어. 아이를 돌보는 어머니에게서 그런 태도를 상상하기는 어렵죠. 네버 제로의 자세입니다. 끊어짐이 한순간도 없는 그런 것이 사랑이라고 돌아보게 되는데요. 마치도 한순간도 음률이 끊어지지 않게 나의 목소리가 공동체와 하나 되게 이어나가시게 하는 수녀님들의 모습에서 제가 깊은 헌신의 자세를 바라보았던 것처럼요. 그리고 그렇게 깊은 사랑이 담겨 있다 보니 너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여러분들 혹시 성가의 치유적인 효과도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음악 치료를 연구하는 분들이 했던 실험에서 식물들에게 굉장히 자극적인 음률과 가사로 이루어진 그런 소란스러운 음악을 들려주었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잎사귀 하나하나 시들기 시작하더니 금방 죽어버렸다고 해요. 그런데 같은 종류의 식물들에게 거룩한 전례음악을 들려주었더니 마치도 해를 따라가는 것처럼 그 음악을 향해서 굉장히 푸르게 싹을 틔우면서 자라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미사전례 참석할 때마다 성가를 적극적으로 부르고 또 평소에도 자주 즐겨 듣는다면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에도 매우 어떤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이 또 신앙의 여정이 늘 평탄하고 평온하지는 않지만 끊임없이 우리에게 해를 보내시고 달을 보내시는 하느님의 손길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충실하게 내게 주어진 생명과 소명을 살아내듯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노래를 하느님께 불러드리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간의 실천사항은 첫 번째는 미사 참석할 때 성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공동체와 소리 맞추어서 함께 씩씩하게 불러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평소에 일하시거나 또 산책하시거나 쉬실 때 좋아하는 가수들의 노래도 좋지만 거룩한 전례곡을 한번 검색해서 들으시면서 일도 하시고 쉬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바오로딸 뮤직엔과 같은 좋은 사이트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간은 거룩한 성가와 함께 하느님 찬미하면서 우리 마음을 음악에 실어서 주님께 봉헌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저도 기도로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